안녕하세요, 꽃냥이에요. 오늘은 제가 이 슬라임의 유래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슬라임은 어디서 발명되었는가? 그거는 미국이 전쟁인가? 하여튼 무언가를 하고 있을 때 그 고무는 많은 데에 쓰였어요. 총을 만들 때도 쓰이고, 네, 많은 곳에 쓰였어요. <clears throat> 그때 미국은 고무가 없었어요. 부족해가지고. 근데 고무를 만들려면 한참 걸리거든요. 어디서 만들어가지고 미국까지 오는데 엄청나게 오래 걸려요. 그래가지고 미국에서는 최고 과학자들을 엄청나게 많이 불러서 일주일 안에 고무를 만들으라 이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미국 과학자들은 서둘러서 고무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고무를 만드는데 어느 날 이 슬라임이 만들어진 거죠. 그래서 고무다 이랬어요. 그래서 막 고무를 꺼내려고 막 통에서 꺼내는데 이거 고무가 아니잖아. 막 흘러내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에이 이게 뭐야? 이래서 처음에 이름은 실리 퍼티였어요. 멍청한 반죽이란 뜻이에요. 그렇게 해서 슬라임이 생기게 되었고, 슬라임은 지금 어떤 용도로 쓰이냐면 사람이 손을 부상당했을 때도 치료해주고, 청소용 슬라임으로 키보드 같은 곳에 붙은 먼지를 떼어내기도 했어요. 이렇게 키보드가 있으면 슬라임을 올린 다음에 한 번에 쫙 떼면 먼지가 한 번에 싹 되는 뭐 그런 용도로 쓰였고, 나라 둘이서 우주에 누가 먼저 가느냐 하고 막 경쟁을 붙을 때였어요. 그때 어떤 나라가 자기가 어떤 행성에 가서 이 깃발을 딱 찍은 다음에 사진을 찍어야겠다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 깃발과 망치와 뭐 이런 것들을 준비했어요. 그런데 그 꽂으려면 망치가 필요한데 뭐 그 행성에 망치 들고 찍을 순 없잖아요. 아니면 그냥 두면은 막 무중력 때문에 날아가기도 하고요. 그래가지고 슬라임을 가지고 가라 이래서 슬라임을 가지고 갔어요. 그래서 망치를 그 행성에 슬라임으로 망치를 붙여놓고 사진을 딱 찍은 다음에 다시 슬라임을 떼서 망치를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슬라임은 청소할 때도 쓰고, 공구를 고정할 때도 쓰고, 사람 손을 치료할 때도 써요. 그래서 슬라임은 처음에는 장난감 용도로 만들어진 게 아니었습니다. 그러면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